할렐루야. 오늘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지금 이 9장, 10장까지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이야기는 우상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먹으면 안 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고, 그 대답으로 바울은 자신이 지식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하고 있음을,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사랑으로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행하고 있음을 선언하고, 우상제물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에는 이 몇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는, 누군가를 넘어뜨리지 않고 구원으로 이르게 하는 일로 생각하고 먹지 않는 것 낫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읽은 본문에는 바울이 이렇게 살아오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경기장에서 달리기 하는 사람과 서로 다투는 이 복싱과 같은 격투기를 하는 선수들과 같은 삶을 살아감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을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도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상을 받도록 그 삶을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당시 이 헬라 문화권에 4대 경기가 있습니다. 미스티안 경기가 고린도 지역에서 3년마다 주기로 열리게 되는데, 주로 달리기와 격투기 이런 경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헬라 전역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이 경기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 경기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누구도 누릴 수 없는 명예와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경기에 승리하기 위해서, 이 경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 명예와 영예를 얻는 사람은 1등, 최종 승리하는 한 사람만 그 명예와 그 모든 명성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경기에 참여할 때 1등을 하기 위해서, 그 상 받는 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 경기에 임하고 있음을 바울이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이 신앙생활도 그 상을 받기 위해 열심을 다해 달리는 사람들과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 상을 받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야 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대에는 올림픽 경기의 꽃이라 그러면 마라톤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생활 마라톤에서 여러 마라톤 대회가 지역마다 생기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서 5km 완주하는 거, 10km 완주하는 거, 이런 완주 참여하는데 많은 의미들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참여하는 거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경기를 끝내서 승리해서 신앙생활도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 상을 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다해서 달려가야 됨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자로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이 삶이 하나님 앞에 상을 받는 삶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 달려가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25절엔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 경기에 참여하는 자, 마라토너가 됐든 복싱 경기를 하는 복싱 선수가 됐든 어떤 선수가 됐든 경기에 참여하는 자들은 그 경기에 우승을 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절제하면서 훈련을 합니다. 자고 싶은 거 다 자고 놀고 싶은 거 다 놀아가면서 하면 절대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있지만 승리를 위해서, 이 경기에 참여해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절제하고 식사도 절제하고 그렇게 절제하고 준비해서 경기를 하는 겁니다. 이 당시에는 우승을 하면 뭘 주냐면 상금 주는 게 아니라 우승한 사람에게만 주는 관이 하나 있습니다. 머리에 쓰는 관. 그것도 금메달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월계관과 같은 그런 어떤 식물로 만들어 놓은 관입니다. 여러분, 그건 결국은 썩어 없어질 겁니다. 근데 그걸 얻기 위해서 경기에 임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절제하면서 훈련해서 경기에 임해서 그 관, 썩어질 관 하나를 얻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는데, 하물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우리의 삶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는 일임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0장에 가서 청년왕국이 펼쳐지고 21장에 가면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는데, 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게 되냐면 요한계시록 21장 26절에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 그 심판대 앞에서 받았던 영광과 존귀를 갖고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됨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심판대 앞에 설 때 우리가 심판받는 건 이 땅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 영광과 상급이 달라짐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고 살아갔는지가 하나님 나라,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누리게 될 영광과 존귀가 됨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얻기 위해, 이 상을 받기 위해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물며 운동선수, 운동 경기 하나 1등하기 위해 상 받기 위해서 절제하고 열심을 다해서 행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영원한 영광과 존귀를 받기 위해, 그 상급을 받기 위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라면 어떻게 해야겠느냐? 바울은 선언하는 겁니다. 우상 제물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받는 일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를 생각을 해보고, 내가 다 누릴 수 있는 지식이 있지만 다 누리고 산다 그러면, 마음대로 다 하고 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겠느냐? 그 일로 인해 한 영혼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실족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있어도 절제하는 운동선수와 같이 절제하고 다름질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는 삶을 살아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급을 받기 위해 그 신앙생활을 온전히 행해야 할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운동선수들이 상을 받기 위해 절제하고 끝까지 달려가듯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삶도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받기 위해 절제하고 끝까지 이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사랑, 지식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받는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